안녕하세요. 저는 28살 임예진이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크로스핏 매니저로 일하고 있고, 그리고 역도 동호인으로 2년 정도 운동 따로 하고 있고요.
저는 서준빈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35살입니다. 네. 지금은 사실 직업은 아닌데 이전에 보이스 메모리라는 이름으로 가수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석찬영이고요. 예, 러닝 시작한 지는 이제 한 6개월 정도 됐는데 우연찮게 그냥 하게 됐는데 재미있더라고요. 달리는 게 인간의 본능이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갖고 뛰다 보니까 막 기분도 좋아지고 재밌게 지금 잘 뛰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일단은 가게를 하면서 운동을 하기 쉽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축구는 저도 한 3년까지는 계속 낮에 일어나서 가고 조기에도 나가고 시합도 나가고 했었는데 그게 이제 힘들더라고요. 계속 시합을 나갔던 친구들도 이제 결혼하고 애 낳고 하니까 그 팀도 운영이 안 되고 그래서 그만뒀는데 이거 혼자 할 수 있으니까, 네, 혼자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처음 추천받아서 했어요.
아, 네. 그렇죠.
원래 지금 가게 같이 하는 형님이 계신데 운동도 좋아하시고 그 형님도 먼저 뛰기 시작했거든요. 그냥 재미있게 그냥 뛰는데 너도 해라. 그냥 나가서 뛰면 된다 이랬는데 저도 처음에는 아유 장거리는 진짜 못 뛰겠다 이랬거든요. 근데 뛰다 보니까 이제 그 맛을 알겠더라고요.
근데 주위를 둘러봤는데 제가 옛날에 하루키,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작가를 되게 일본 작가를 좋아하는데 그분이 항상 수영이나 달리기나 이런 걸 혼자 하는 운동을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20대부터 읽으면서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요때쯤 돼갖고 이제 붐이니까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네네.
예.
책을 많이 읽으시나 보네요.
아, 예전에는 많이 읽었는데 지금은 <laughs> 유튜브를 많이 보고.
그렇죠.
<laughs> 네.
유튜브로도 충분합니다.
<laughs>
등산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막 뛰어다니더라고요, 사람들이. 저 왜 저러지? 그리고 계속 보니까 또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따라가서 뭐 뛰어보고 뭐 그게 러닝으로 이어진 계기죠.
네네.
거꾸로죠, 저는. 네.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이제 달리기를 하는 걸 가끔씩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리고 하잖아요.
음.
그게 되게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막 되게 힘든데 막 재밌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한번 뛰어볼까 이래서 했더니 되게 재밌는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네.
연예인 누구?
저 세븐틴의 부승관.
아, 저는 혹시 그 기안 84일까 싶어서. <laughs>
이름을 말씀하시길래.
제가 이제 뭐 일을 하다 보면은 다 누구나 힘든 시기가 오잖아요. 근데 이런 러닝을 통해서 그런 스트레스도 좀 발산하고 제 개인적인 성취감이 사실 일뿐만 아니고 이런 러닝을 통해서도 목표를 이루니까 동일한 느낌이 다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다양한 운동들이 있지만 러닝은 제가 부상 없이 조금 오래 뻔런 제가 개인적인 목표는 뭐 그렇게 크진 않아서 좀 오랫동안 뛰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 경쟁이 타인과의 경쟁이 아니다라는 것. 제가 다른 스포츠를 많이 하잖아요.
네.
해본 결과 그 자신과의 경쟁이다라는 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뭐 골 넣어야지 뭐 이긴다거나 점수를 따야 된다거나 상대방을 조금 이렇게 무너뜨려야 되는데 마라톤은 뭐 풀코스 6시간 걸리든 8시간 걸리든 자신이 어떤 그걸 자기만의 그걸 극복하면 다 의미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게 제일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끝까지 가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매력이라서 끝까지 한번 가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뛰는 동안 일단은 내 호흡이든지 그런 걸 신경 쓰다 보니까 only 내 자신에게 집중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제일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뛰는데 이런 느낌인데 저는 오히려 되게 막 문제가 뭐 있거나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 그게 다 차곡차곡 정리가 되는 느낌이고, 그리고 일단 사람들하고 같이 뛰는 게 너무 즐겁고, 왜냐면 중간중간에 막 뛰기 싫을 때도 있는데 막 뒤에서 할 수 있다고 얘기해주면은 저는 약간 좀 아, 너 못해 이렇게 하면은 하기 싫어지는 스타일이고, 아, 저 못하죠 이렇게 하는데 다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제가 좀 쉬고 있으면 다들 막 다시 같이 뛰자 이렇게 했을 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럴 때 좀 사람들한테 많은 에너지도 받고.
제가 마라톤 10km 마라톤 영남에 나갔을 때 완주를 하고 나서 그 성취감과 이제 끝나고 먹는 밥이 너무 맛있었고 <laughs> 약간 그런 것들이 마라톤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게 진짜 뛸 때 진짜 힘들거든요. 뛸 때는 사실 아 진짜 왜 내가 달리기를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뛰나 막 이런 생각도 하는데 뛰고 나면은 되게 좋아요. 막 해냈다는 성취감도 있고.
제 코치님을 사실은 코치님도 아마 기억 못 하실 거예요. 제가 시민 마라톤 끝나고 사실은 막 14등 막 이래 하니까 아, 나 잘 뛰는구나. 사실 제가 그 혼자 생각으로 내가 여기 헬스장 런닝머신 약간 최고다 이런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여느 때와 다르게 출근하기 전에 제가 이제 항상 뛰는데 뛰고 있었어요. 그때 제 기억상 코치님이었던 것 같아요. 코치님 뛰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코치님 잘 모르니까 그때는 마라톤을 잘 몰라가지고 어우, 되게 잘 뛰시는 분 한 분 계시네 이러면서 저 혼자 되게 경쟁했던 것 같아요. 크루장님, 제가 봤을 때 코치님은 조깅 페이스였어요. 저는 열심히 뛰었고. 제가 그리고 탈의실에서 진짜 주제 넘게 잘 뛰시네 그러면서 근데 너무 그때도 되게 그때도 잘 몰랐는데도 막, 더 잘 뛰신다면서 저보고 막 그때도 막 얼마나 속으로 그냥 그렇게 해서 전국구 스타신데, 그러고 이제 그러고도 제가 여름에 최근에 제가 코치님 뵀거든요. 그때 이제 그때 그분이 송 코치님이시라고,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망갔어요, 그때. <laughs> 그래서 이제 알고 보니까, 이 2시간 26분 하시는 분인데.
네. 원래 그 성인 되고 나서부터 크로스핏 계속 꾸준히 해왔었고요. 그러다가 좀 더 역도가 재밌어서 전문적으로 같이 다른 동호인분이랑 집중해서 하고 있고요. 크로스핏도 간간히 하고 있고, 러닝도 간간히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역도는 그러면 뭐 기록이나 대회 기록 같은 것도 있어요?
아, 대회요. 네, 동호인 대회도 나가고 해가지고, 시합 기록으로는 인상 48kg에 용상 66kg까지 해봤던 것 같고요.
지금 몸 아프거나 이런 데 없어요?
네, 아픈 데는 다행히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약사시니까 또 잘 챙기셔서
아, 네. 도움 됐,
마라톤에 필요한 이제 보충제라든지 이런 걸 좀 잘 조언을 좀 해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아, 그럼
저희가 도움도 많이 받을 것 같고 그런 이제 어떤 게 혹시 <laughs> 잘 챙겨 드셔서 싱글하신가?
어, 그런 것도 있습니다. 집에서 다들 뭐 먹냐면서, 이제, 예.
아, 그러니까.
트랙 도는 거는 계속 빙글빙글 도니까 약간 쳇바퀴 돌듯이 해서 좀 빨리 지겨워져서 아, 이거 연습은 해야 되는데 해서 덜 지겨우려고 이어폰 사고 <laughs> 이제 또 안경 흘러내려서 또 계속 불편하니까 헤어밴드 사고 네, 이제 뭐 계속 그렇게 했고 대회 나갔었을 때는 그래도 계속 배경이 바뀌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덜 지럽하더라고요.
네네. 뭐 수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또 뛰니까 그렇죠.
예, 예.
아, 또 그 축제 분위기도 느끼고.
아, 그죠.
117! 왜? 못 뛰겠어요? 어제 뭐 운동했나?
제가 잘 부탁드려요. 뛰는 거 보십시오.